카카오페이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월광소입니다. 오늘 카카오페이 주가 장중에 플러스 오 점 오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지만 금일 시장이 어떤 시장이었습니까? 지수 자체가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사 점 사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즉 지수 자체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기록했기 때문에 사실상 오늘 종목들 수급이 받쳐주지 않는 애들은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기록하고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는 하락을 하는 날이었다. 시장 자체가 사이드카 하락에 대한 사이드카까지 발동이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의 지금 하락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님들 절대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지수가 이렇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하락을 했는데 카카오페이 장중에 플러스 오 퍼센트까지 상승한, 물론 지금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에서 대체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 카카오페이 수급에 대한 모멘텀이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카카오페이에 대한 수급을 놓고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다시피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지만 기관들이 그 물량을 모두 담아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들 월강소가 주말에 카카오페이에 대한 분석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그렇다면 카카오페이 일 차적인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온 상태예요. 거래량은 줄었다가 오늘 좀 더 소폭 증가한 모습인데요. 월강소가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카카오페이는 일단 주봉상 보시면 일 차적인 상승 이후에 계속되는 조정이 나왔고 바닥을 다지고 나서 거래량이 터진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지금 지수의 영향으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눌림목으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카카오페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며 신규 진입, 보유자의 영역에서의 진입, 매매에 대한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야 되며 지금 카카오페이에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 월광소가 오늘 명쾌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금일 영상 단 일 초도 방심하지 마시고 영상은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힘내라고 클릭 좀 해주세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죠? 월광소 힘내라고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먼저 이번 흐름을요, 분봉으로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분봉 어떻게 됐습니까? 사만 칠천칠백 원에서 시작을 해서 아주 미세한 매집의 흔적이 나왔었죠. 그 뒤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서 일 차 급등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것은 예고된 흐름이었어요. 왜냐하면 네이버와 두나무가 합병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양대축인 네이버가 먼저 치고 갔기 때문에 당연히 카카오에서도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 상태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 차 상승이 이런 형태로 나왔다가 이곳을 고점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조정의 영역으로 수렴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하셔야 될 것은요, 지금 카카오페이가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조정에 대한 추세에 이탈했다, 즉 이탈한 흐름이기 때문에 오늘 이 저점을 중심으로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다는 것은 강력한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 이 부분 우리가 지수를 놓고 얘기를 할 때 지수가 상승할 때 함께 상승할 때는 이 종목에 대한 수급 강도를 시장을 이길 수 있는지 시장에게 뒤처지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상황에서 앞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갈 종목들이 잘 버틴다. 이 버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카카오페이 월광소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미 이 조정의 추세 라인의 상단에서 주가가 형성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장의 영향으로 쉬어가고는 있지만 결국 시장을 이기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월광소가 지금 차트로 주봉과 일봉과 분봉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카카오페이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검은 월요일이 된 오늘 오천선 아래로 매도 사이드카가 발생한 지금 이란이 미국에 대한 공격을 받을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로 예측이 되면서 에너지 시장 충격 경고를 하면서 지금 시장은 금 가격도 급락을 했고 은 가격도 급락을 했으며 미국 시장인 나스닥도 삼 일 연속 음봉이 나왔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도 삼 일 연속 음봉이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왜 월광소는 지금 카카오페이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을까요? 이 부분 월광소가 최신 일월 이십구일자 신한에서 나온 카카오페이에 대한 보고서와 키움증권에서 일월 이십육일 날 발간했던 카카오페이에 대한 보고서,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작년 십일월 오일 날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발표했던 이 보고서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 카카오페이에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 내용을 반드시 집중해서 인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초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월광소가 무엇을 다시 시작했습니까?
바로 여기 보이시는 오기 소통방 운영 들어갔죠. 이천이십육 년 월가황소가 일월 일일부터 오픈을 했고요. 장중에 급등할 종목들을 딱 세 종목만 엄선해서요, 종가 베팅으로 단기 수익을 노리고 있는 방입니다. 이 방에서는 월가황소가 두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십 분 사이에 종가에 베팅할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람 사인까지도 보내드리고 있는 방이죠. 자, 사기 소통방은 마감이 됐습니다. 사기 소통방 마감됐고요. 여기 보이시는 오기 소통방에 이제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일월 삼십일 날 추천드렸었던 이녹스 첨단 소재, 월가황소가 영상으로도 자주 말씀을 드렸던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리튬과 관련된 종목으로 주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차트상으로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가 단기적으로 양봉을 종가 고가 형태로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 음봉이 하락을 나타내는 음봉이 아니라 속임형 음봉이다. 그래서 양, 음, 양으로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 시장 사이드카까지 발동이 됐지만 이녹스 첨단 소재 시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시작해서 확실히 세력이 붙어있다 보니 장중 고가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흐름 나왔고요. 지금 현재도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바닥권에서 추천드렸었던 뉴로핏, 뇌 영상과 관련된 치매 치료제, 여기다가 뇌전기 자극 기기를 통한 뉴로핏 잉크, 이런 부분으로 이제 치매까지도 정복이 되고 있는 지금 신의약품 속에서 뉴로핏만이 알츠하이머와 치매를 진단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뉴로핏 금일 어떻게 됐습니까? 월가황소가 이 자리 오랫동안 하락을 하다가 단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차트상으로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닥을 다지고 이 상태에서 양봉이 나왔고 전일 윗꼬리를 메워지면서 종가 고가 형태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금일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하락장에서도 아니나 다를까 뉴로핏 십삼 퍼센트에 시작을 해서 장중 고가 플러스 이십육 점 칠삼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흐름 나왔죠. 그래피라는 종목, 한국 증시에서 오스템 임플란트가 자진 상폐를 하면서 치과와 관련된 종목 마땅치 않은 상황에서 맞춤형 투명 교정기를 넘어서는 형상기억 투명 교정기를 통해서 육십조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소통방에서 뭐라 그랬죠? 이와 관련돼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면서 유럽의 씨이 인증과 미국의 에프디에이 오일공 케이 인증까지 획득을 하면서 지수를 이겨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피 지금 신규 상장된 이후에 우리 시청자님들은 월강소 영상 보고 투자를 하셨다면 아실 거예요. 그래피 엄청나게 많이 추천을 드렸고 명확하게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으니 삼 일선 따라서 상승하고 있는 이 부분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종가 베팅 드렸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오늘 장이 사이드카가 가는 상황에서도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에 시작했던 종목이 결국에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수급적인 관리가 들어오면서 장중 팔 점 팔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현재 주가도 오 점 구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죠. 여기다가 보너스 종목 하나 더 드렸었어요. 한스 바이오메드. 자, 한스 바이오메드 말씀드릴 때 최근에 나온 리포트 내용이 너무 좋다. 즉 여기 나오는 내용을 월강소가 말씀을 드리면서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 이후 인체 조직 기반으로 성장한 이 회사가 지금 셀르디엠을 통해서 콜라겐을 직접 주입하는 방식이 상용화가 됐고, 이런 부분들 초기 매출 삼사십억 원 기대했는데 지금 한 달 만에 가이던스가 이백오십억에서 삼백억 원으로 상향이 될 정도로 시장에서 폭발적인 지금 성장이 진행되고 있는 기업이다. 지금 한스 바이오메드도 역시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종가 고가로 마감을 했었기 때문에 종가 고가로 마감한 이상 종가 베팅 들어가면 반드시 돌파하는 영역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 장에서도 한스 바이오메드 시가 영 점 육삼 퍼센트에 시작했지만 장중고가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흐름 나오면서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 지수가 오 퍼센트가 빠지는 상황에서도 급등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세 종목 모두 적중하는 높은 적중률, 이런 적중률을 기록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핵심은요, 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펀더멘탈 가치까지도 이렇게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소통방에 계신 분들 실제로 눈치가 빠르시거나 이미 좋은 수익을 거두고 계시는 분들은요, 종목에 대한 투자도 좋지만 왜 월강소가 이런 타점에서 이런 종목을 공략하는지 더 집중해 주시죠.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시청자님들 월강소가 이렇게 편안한 길 마련해 놨습니다. 굳이 어렵게 어렵게 돌아가면서 투자하실 필요 있나요? 월강소와 함께 오기 소통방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 방법 너무 간단합니다. 딱 삼 초면 됩니다. 여기 지금 상단에 보이는 연락처, 그리고 설명란에도 간편하게 원클릭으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육 년 오늘같이 조정되는 장에서도 막대한 손실 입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강소와 함께 오기 소통방 통해서 종가 베팅으로 큰 수익 반드시 챙기면서 이천이십육 년 소외받지 마시고 큰 수익 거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카카오페이에 대한 펀더멘탈 가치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일월 이십구일 날 발표된 신한증권 리포트에서 보시면은요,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은 이 실적 부분이에요. 매출액이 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이 백구십칠억 원 흑자 전환했다. 특히 카카오페이 증권과 보험에 대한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증가했다. 이 부분을 일월 이십구일자 신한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키움증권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죠. 카카오페이 기업가치 내재화의 원년이다. 중요한 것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당정 논의가 기존 은행 중심에서 테크핀과 가상자산 거래소를 포함한 관련 이해 집단을 균형 있게 포괄하는 옵션으로 유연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 그러면서 카카오페이를 여기에 대한 내재화가 가능한 기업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이런 부분들 삼성증권에서 이미 카카오페이의 증권과 보험이 고성장을 지속하면서 에이아이 로드맵 발표를 통해서 에이아이와 핀테크의 결합을 통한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로서 자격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월강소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의 하락 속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법, 은행이 오십일 퍼센트 가지면서 핀테크 포함하는 이 안이 곧 마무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금융관리위원회와 네 개 이상의 은행이 합류하는 이 부분은 핀테크가 단일 대주주로서 스테이블 코인 경영을 혁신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더불어민주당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 디지털 자산 기본법 입법을 통해서 개화할 것이다. 결국 이런 부분들 카카오페이가 구 년 만에 영업실적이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지금 현재 대표가 가장 중점적으로 두고 있는 분야, 스테이블 코인 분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부분을 인식을 하셔야 된다. 자, 신 대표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 카카오페이가 현재 카카오의 핀테크 사업부 기반으로 간편결제 서비스, 송금, 금융 분야를 아우르는 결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카카오그룹의 커머스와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모빌리티 이 부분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카카오페이가 주도를 하면서 진행을 한다. 결국 신 대표 자체가 카카오그룹 차원의 스테이블 코인 공동 티에프 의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 월강소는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카카오페이 주봉상 일 차 상승 이후 조정, 최근에 거래량이 나온 이 부분은 상승 초입 구간이다. 일봉상으로도 일 차적인 상승 이후에 양호한 눌림목의 형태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이 라인, 그리고 이 라인과 이 라인에 대한 수렴, 이 속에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카카오페이를 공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